사송 신도시 제일풍경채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서른세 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디귿자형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는 풀옵션 매매 물건입니다. 이 집만의 장점 일. 거실과 주방. 복도 바닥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어서 동일감과 동시에 확장된, 확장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방이 네 개, 디귿자형 주방 옆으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게스트룸, 서재 등 가족 구성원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세 번째, 거실장과 거실 아트월이 되어 있어 인테리어 효과와 함께 일체감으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제 안방으로 둘러보시죠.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보실게요. 드레스룸 넉넉하고 실속 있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. 경남 지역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제일풍경채인데요. 신도시 감각에 맞는 시티 라이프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가격은 사억 미만이고요. 더 궁금한 사항은 더원부동산 부큐소장에게 전화 주, 문의 주세요. 인테리어가 필요 없는 사억 미만 아파트, 바로 입주 가능한 아파트, 신혼부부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